안녕하세요, 듀딘입니다. 설 연휴가 끝났네요. 하... 빠르게 정산 시작해볼게요. 음, 왜 이렇게 멍하지? <clears throat> 배달 외식비 다 썼습니다. <laughs> 식비도 텅텅 비었고요. 병원비도 텅텅. 병원비는 조금 예상보다 오버해서 써가지고 이거 그 예비비에서 꺼내 썼고요. 생활비는 조금 남았네요. 이만 삼천 원. 이만 삼천 원. 생활비에서만 이만 삼천 원이 남았습니다. 이번에 좀 많이 썼네요. 바로 저축을 해주겠습니다. 조금 초라한 금액, 그래도 남겼으니까 다행이네요. 저축, 저축, 어이구, 저축 금방 끝나겠어요. 금액이 너무 적어가지고 어디에 저축을 해볼까 아직 돈이 너무 넉넉하고요. 열 캔 그때 썼나? 여섯 캔 추가로 더 샀었나? 그래서 아직 넉넉해요. 어디서 다시 또 모아줘야 되나? 음, 일단은 어우, 시간이 너무 많이 늘어서 힘드네. 이거 신입이 놀 때 쓸 걸로 할 게 너무 없다. 이만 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십, 오십만 원 언제 모으지? 일단 신입이 노를 위해 이만 원 저축해 주었습니다. 부족하면 이렇게 비상금도 따로 모으고 있으니까 채워주면 될 것 같고요. 삼천 원. 여기다 넣어줄까요? 배달 지금도 잘 먹고 있긴 한데 제 애들도 아프고 저도 기력이 딸리고 해서 <laughs> 혹시 모르니 여기 배달 외식비에 삼천 원 넣어주고 혹시 부족하면 여기서 꺼내 쓰도록, 안 쓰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여기다 삼천 원 저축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진짜 오랜만에 잔액 저축이 순식간에 끝이 났어요. 어허. 아무튼 이렇게.
잔액 이만 삼천 원 저축해 주었습니다. 다음은 부수입 저축을 해주겠습니다. 이번에 조금 대충 사긴 했는데 그래도 돈이 있긴 있어요. 이만 사천 원. 이만 사천 원이에요. 이거는 그 적금 아주 소소하게 넣고 있는 게 일 년 내서 만기가 돼가지고 이자랑 그리고 카드에서, 카드 쓴 거에서 환급이 한 천 원 정도? 그리고 파킹 통장에, 파킹 통장은 아니고 약간 출착해가지고 이렇게 카뱅에서 소소하게 받은 것까지 해갖고 이만 삼천칠백 원 그 정도 했는데 삼백 원 더해서 이만 사천 원 만들어 왔어요. 바로 넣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만 사천 원. 저번에 부수입 저축하면서 당근 거래도 밀린 거 하고 해야지 했는데 핑계를 대자면 애들 아프고 연휴고 하다 보니까 부지부지 지나갔습니다. 이만 사천 원 넣어줘야겠어요. 어, 이럴 것까지 해도 아직 이만 원은 안, 이, 아, 이십만 원이 안 되네요. 페이크 머니 만들어 두긴 했는데 갑자기 자랑을 하자면 자랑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페이크 머니 만들었거든요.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, 그리고 이렇게 천 원짜리랑 오천 원짜리도 페이크 머니 만들어 두긴 했는데 아직 이십만 원은 안 됐으니까 이십만 원 채우면 그때 바꿔가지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채우고 부수입 저축 끝! 자, 이제 새로운 한 주 예산을 채워줄 거예요. 아, 힘들어. 일단 십만 원 이랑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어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십만 원 남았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팔만 원. 어? 플러스 팔만 원. 십팔만 원이에요. 사, 육, 팔.
하나씩 일단 채워줬으니까 채워주도록. 뭐 예산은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, 아직까지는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몇 번 똑같은 말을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는데 배달 외식비 삼만 원. 요즘 애들이 첫째는 치킨을 원하고 둘째는 뭐 짜장면, 햄버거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... <laughs> 집, 어, 집밥으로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. 팔만 원. 식비로 팔만 원 채워주고요. 저번 주에 소고기 사가지고 큐브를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번 주는 소고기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다행인가? 그리고 건강 의료비 이만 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날씨가 얼른 따뜻해져야 건강 의료비를 계속 남길 텐데 오랜만에 저번에 다 썼죠. 그리고 기타 생활비 오만 원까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번 주 새로운 한 주도 예산 채워줬어요. 이번에 영상 좀 빨리 지나간 것 같네요. 할 게 너무 많아서 마음이 너무 급한, 급했던 것 같아요. 자막 쓰기 힘들 것 같은데 음. 아무튼 이렇게 저번 주 예산 잔액도 저축을 해주었고 부수입도 저축을 해주었고 새로운 한 주 예산도 이렇게 채워주었습니다. 짠일각? <laughs> 이번 새로운 한 주도 스페라운으로 잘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화이팅 해보아요. 오늘 좀 기운이 없는 것 같네. <laughs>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